안 돼. 물티슈 갖고 장난치면 안 돼. 응? 음, 꼬리, 누구 꼬리? 음. 음. 음, 꼬리 토끼꼬리였구나. 토끼꼬리였구나. 돼지 꾸꾸. 아, 맞았어, 맞아. 깡충, 깡충, 깡충. 돼지 꾸꾸. 돼지 꾸꾸. 돼지 꾸꾸. 세야, 늑대가 나타나 후. 어딨어? 늑대가 나타나 후. 아? 어, 조심해. 조심해. 아이 잘 타네. 아이 잘 타네. 아이 잘 타네. 말을 엄청 잘 타요. 아이 잘 타요. 아이 잘 타요. 음, 그렇게도 타요 말을. 정말 대단해요. 정말 대단해요 우리 아기. 음, 꼈어요 우리 아기. 진짜. 하지 마. 세연이 먼저 타고. 세연이 타고. <laughs> 이쁘나? 이쁘니. 아이 이쁘니. 이거 줘? 알았어요. 줄게. 아후.